빛 들어온다.
우와, 감사합니다. 우와.
이거는 산미 좀 있는 아메리카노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너무
고래야 미안해.
<laughs> 고래야.
그대 눈동자에.
<laughs> 다후니.
유튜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축하드려요.
유튜브 들어가도 되나요? 유튜브도 들어가도 되나요?
저 어디요? 영상 찍어도 되나요?
네, 찍어서 올려주세요. 아, 저 말고, 저 말고.
<laughs>
이쪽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
우와. 우와.
안에 이제 들어가, 요렇게 이게 있어요.
아,
아, 줌인 한다 이런 느낌.
네.
오.
요것도 적어서 이렇게 좀 붙여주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.
붙여야 돼? 아, 주민. 줌만.
당황스럽네요.
이렇게 오려고 했는데 말리더라고요.
분명 내쫓임 당할 거다.
아유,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안에는 이제 저희 그 발그레 하나 남은 거 있어. 네.
근데 약간 이거 그거 아니야? 가로수로 많이 쓰나? 다육이처럼 생겼어.
우와, 이거 간장 너무 귀엽다.
아니, 귀여운 건 뒤에 있어.
이거.
찍어서 많이 올려주세요.
이거 샤쉐 이거 저희가 이거 만든 거야?
네, 네.
저희 아직 두 분 안 오셨는데 천천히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.
네, 뭐또 뭐야 맛의 변화가.
근데 이거
혹시 만들기 하러 오셨나요?
하시고요. 그리고 마음에 드셨으면 또 저희 제품 구매 원하시면 예, 초록창에 발그레를 쳐주셔서 예, <laughs> 네이버에 발그레 쳐주시고
근데 이거 담아서 가져가시는 거예요?
파티 파티야.
여기 막 저희 그 오프닝 파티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
갈 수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사실 참여하게 되었고요. 너무 운이 좋게도 우물집을 만나게 되어서 좋은 <laughs> 패션을 입게 돼서.
하시는 순간 에너지에 제가 그냥 이분은 제가 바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힘들게 베릴리와 함께
할 건데요. 이번에 저희 펜과 그립톡. 그립톡은 그래도 이쁘죠?
네, 예뻐요.
이거 핸드폰에 붙이시면 너무 이뻐요. 자, 연달아서 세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45번. 약간 좋아했던 거 이게 아니에요. 저희 제 지인이 있는 거 맥주 담는.
또 귀엽다.
자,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저희
우리 다 많았잖아.
저희
귀여워. 생활수집.
근데 약간 무민양
어. 어.
뭔지 알지?
이거 너무 귀엽다.
운명은 이곳에.
아, 커피도 카페도 같이 하는구나. 아, 나. 오, 다들 이리 모여봐요. <laughs> 아. <laughs> 우와. 진짜. <laughs> 자꾸 고양이가 나타나 버려.
너무 욕심 많아 보이냐, 다? 이거 버리버리.
멋지다.
손가락 인형은 어때? 이것도 좋아. 우리 집
에, 귀여워.
이거? 식탁 위에 깔아놨어. 테이블 우리.
아, 그게 이거야?
우와.
맨날 이렇게 구겨져 있어. 이렇게 돼 있어서. 이거 멋진 곳이네, 아주.
그럼요. 이건 그냥 가져가.
네. 고마워.
응. 보여줘요. 귀여워.
귀여워. 꼬리 꽉꽉. 이건 뭘까?
이거 조심해.
음.
네. 네. 예. 엄청 커. 여기 일본 아니야? 샤론파스도 있네. 갔다 왔어. 여기 홍콩도 있다.
오, 영화 같아.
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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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뭐 하는 거야?
다후니.